찬원님을 사랑하는 찬스님들 안녕하세요. 이찬원님의 팬들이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. 최근 이찬원 팬클럽 찬스가 장애인의 날과 가정의 달을 앞두고 장애시설 9곳과 보육시설 10곳 등 총 19개 시설 약 1,300여 명의 소외된 이웃에게 치킨을 선물했습니다. 이는 이찬원님이 치킨더홈 광고 모델이 된 것을 기념한 것입니다. 이찬원 팬클럽 찬스 회원님들은 759만원을 모금하여 광고 시작과 동시에 치킨 기부를 진행했습니다. 그들은 어린이들과 장애시설에 치킨이 배달되는 모습을 보며 내가 먹는 것보다 더 기쁘다, 보기만 해도 기쁘다, 마음이 뭉클하다면서 소감을 전했습니다. 이찬원님이 TV조선 미스터트롯 경연에 첫 출연한 때부터 지금까지 응원해오고 있는 팬클럽 찬스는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이지만 이찬원님을 응원함과 동시에 지속적으로 기부를 진행할 것을 밝혔습니다. 이 밖에도 이찬원 엄마팬 찬스는 영대병원 1,566만원 성금기탁, 나주 수재민 돕기, 영남대 장학금 2,500만원, 빨간밥차 성금 500만원 등 꾸준하게 사랑을 전달해 오고 있습니다. 또한 코로나 시국이 안정되면 미용봉사, 보육원 1일 부모, 밥차 봉사, 노래봉사 등 소외된 이웃을 직접 찾아가서 섬길 계획을 밝혔습니다. 한편 치킨 선물을 받은 노데무 집, 소망의 집, 살로메의 집 원장님들은 코로나로 인해 봉사자의 손길이 끊어져 어려운 상황에 이찬원 가수 엄마팬의 치킨 선물에 감동했다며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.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 정말 감사합니다. 이상 순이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